여기는 남구 봉덕동입니다. 잘 안 뚫린다 해가지고 현장 시원 나왔습니다. 고압 세척을 하고 있는데 안 뚫린다네요. 아, 참. 시커먼 물이 나온다는 거 보니까 배관 깨진 것 같은데 안 돼요, 잘. 안녕하십니까. 안에서 하고 있어, 밖에서 하고 있어?
안에서 하다가 안에 제일 처음 변기를 뜯었어. 뜯었는데 5번 꺾여요. 한 안 들어가.
그냥 안 들어가죠?
그래서 밖에 막 돌아보니까 저 수조구가 있더라고. 근데 수조구가 이렇게 YT야. 근데 안에서 나오는 게 이렇게야. 그러니까 여기서 넣으면 저 안으로 가.
안에서 한번 해볼까, 그냥?
한번 해봐야.
안에서 한번 해보자. 안에서 들어가면 안에서 뚫고 검사해보고요. 안 되면 밖에 나와가지고 한번 해봐야죠. 시커먼 물이 나온다고 근데?
그 똥물이에요.
똥물.
갈색, 갈색.
금방 그 칠성동에 갔는데도 요새는 야, 타일하는 사람도 하수구 뚫고 다닌다. 골치 아프다. 일이 왜 이렇게 안 들어오노겠디. 타일 하시는 분들도 하수구 뚫고 다닌다. 요새 아, 나 환장했다. <laughs> 며칠 전에 와가 시끄러워 왔다 가더라고. 오늘 다행히 쉬는 날이네, 맞죠? 토요일이라서.
그래서 제가 오늘 오시라.
다행이네. 막힌 거는 다행이 아닌데 이게 그래도 토요일이라서 다행이네.
내 친구.
어?
해봐.
원장님?
원장님.
형님은 높으신 분들만 하네요.
그렇지.
와.
그냥 뭐 닦아내가 몰라요.
형님이 대단하시니까 그렇지 뭐.
야, 안 될 수도 있어요. 해봐야 알아요.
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
네.
어.
여기 나와요. 화장 좀 하고 나오세요. 오늘 예쁘게 나가야 되니까.
아유, 그럼 지금요?
지금도 예쁜데 화장하면 더 예쁘니까. 농담입니다. <laughs>
아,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는 거예요?
예, 자.
어.
<laughs> 골치 아프네 이거. 카메라 보면 물 차 있지?
안 차 있어.
안 차 있다고?
초반에는.
어?
초반에는 안 차 있어. 가면 차 있죠.
와, 씨, 좁아가지고 골치 아프다 이거 화장실. 너무 좁다. 아, 살을 좀 뺐어야 되는데.
턱도 많아. 턱이 있어가지고 아까 턱에서 또 안 들어가고 막 그러더라고.
떨어지네. 바로 차 있네. 떨어지자마자. 아, 들어가자마자 바로 떨어지는구나. 두 번 떨어지네.
두 번 떨어져?
여기 떨어지고 여기서 밑으로 오고 또 떨어지잖아. 두 번 떨어지네.
아, 아까 보니까네 그게 안 돼가지고.
계단식이네. 이야, 야, 다만해. 희한하네. 뭐 차올 것 같은데? 술술 잘 들어가는데? 뚫린 거 아니야? 물이 안 차오르는데? 물 터지면 확인되나? 물 터지면 확인되나 바깥에서?
저 밖에.
여기 소제구에서.
소재구에서 확인돼?
네, 물 지금 꽉 차 있거든, 소제구에.
지금 한번 봐봐. 그리고 저기 소재구 쪽에 가가지고 나한테 전화 좀 해봐.
아니, 소재구 물 차 있어요.
물 차 있다고?
네.
혹시 전화 끊지 말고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.
네. 어.
내가 일단 지금 넣어볼게.
네.
잠깐만. 안 좋은 데까지 갔는가 보다.
물 왔다 왔다 한다.
안 좋은 데까지 갔는 것 같아. 들어간다.
들어가.
조금씩. 뭐?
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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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봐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터졌다. 소리 난다.
물소리 나?
내한테도 소리 난다.
오케이. 아, 물 나온다. 정화조 물 찬다.
어?
와, 근데 수위가 참 높네.
꿀렁꿀렁 하면서 물 나가는 소리 나네.
어.
정화조로 물 봤어요?
안 봤어, 나 아직.
물 나간다.
빠졌나?
하고 있고.
그러면 저 물은 뭐 무슨 넘는 물이에요?
어느 거.
거기 넘는 물이 똥물이 일로 오는 거예요?
예, 여보세요?
저기서 깔아앉고 맑은 물만
깔아앉고?
네.
여기로 오지.
아까 2차 탱크 뭐
네.
여기로 요거는
이카듯이 거기서 일로 나온다고.
변기에서는 정화조로 가고, 정화조로 간 게 이리로
요거 위에
아기.
오고.
그럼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?
정리하면 돼.
그러니까.
일단 안에 가가지고 일단 카메라 한번 보고, 저 여러 번 꺾여가 아마 몇 메다 안 들어갈 거야, 카메라. 봅시다. 계단식으로 꺾여 있어. 한번 들어가자마자 한번 꺾이자마자 또 한 번. 오케이. 또 떨어진다.
들어가요?
확인되는 것만 지금 총 3번 떨어진다.
세 번 떨어진다고?
밑으로 떨어지는 게 3번 떨어져. 이거 지금 세 번째 떨어지는 구간이야.
이건 잘 내려갔지야.
네, 물 잘 내려가. 또 한 잔 주세요. 우리는 화장실에서 뭐 잘 먹습니다, 원래.
그래, 맞다. 지금 화장실인데 내가 커피 드시라고 주는
아니요. 원래 이렇게 먹어요. 저 변기에 앉아가지고 먹고 그래요. 지금 뭐 더 넣지는 못해. 왜 이렇게 전부 다 어린이집이 말썽이고, 전에 동구도 그렇고. 잘 내려가요. 물티슈 같은 건 안 보이는데.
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여기서 넣어볼라 했는데 준서 형님 장비가 안 들어가요.
그죠? 역시 장비, 일하는 데는 장비가 최고예요. 요새 의사도 뭐 병원에 다 기계가 그지 있는데.
맞죠? 맞지?
한 1m 들어갔나? 안 들어갔다.
아, 그래?
요거는 기계는 많이 들어갔어요.
한 10m 넘게 들어갔죠.
10m 훨씬 더 들어갔을걸?
그러니까
한
거기서
20m는 들어갔을 것 같은데. 거기 어디 막힌 데 가가지고 잘 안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어떻게 하다가 더 들어가니까 뚫렸어요.
그러니까 그래.
오케이. 이거 하면 되겠다. 많이 들어갔네? 많이 들어갔다. 야, 한 20m 들어갔겠다. 이거 빼고 이게 다 안 돼.
1m 들어가면 안 들어가.
<laughs> 저는 이것만 있으면 이제 63빌딩도 갈 수 있습니다. 불러줘야 가지만 물론.
이게 뭔데요?
아, 뭐 하수구 뚫는 작업하면 간단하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고압 세척으로 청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보통 리모컨 사용하는 것들이 수신거리가 많이 안 나고 짧아가지고 건물 안에 들어가거나 뭐 지하에 차 세워놓고 위로 막 건물 위로 올라가면 수신거리가 멀면 이제 전화 엘리베이터 타면 전화기 안 터지는 데 있듯이 통신이 잘 안 되는데 이거는 만능이에요.
여기하고.
예, 이렇게 다 지금 연결 다 해놨잖아요, 지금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
와, 그 63빌딩 가도 그 정도 거리도 그 정도 거리도
63빌딩에 저를 안 물어줄 건데, 예, 그런 정도도 된다 뭐 이런 이야기죠. 63빌딩에서 저를 안 불러주죠. 근데 중요한 거. <laughs> 에헤, 요도 뭐 많네. 아직 정리할게. 에헤, 난리 났네. 나 이건 마음에 드네. 자, 희한하네.
이거 이렇게 뭘로 붙이면 되지 이거는?
네, 제가 해드릴 거예요.
아, 이거요?
여기서 넣었는데 일로만 간다니까.
그 빠져요, 저. 통기네. 아, 통기네.
들어가 붙다.
에?
그러니까 내가 그거 빠진다고 조심하라니까.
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?
큰일 났다, 이제. 이거 깊이는 얼마 된다.
변기 막힐 것 같아.
한 30분인데.
어머, 어떡하노?
큰일 났다.
초짓다.
이게 지금 그거 막히는 거죠? 이렇게 들어가면.
막혀, 네.
어머, 어떡하노?
하, 초짓다.
어머, 어떡하노?
빨간 사고 쳤습니다, 형님 친구.
큰일 났어요.
사고쳤어요. 난 저 아까 쪼가리 사고 넣었다.
저 뽕따기 해놨는 거 저 넣어보더라고요. 에이, 모르겠다 하면서 쑤시 넣어보는데 그냥.
<laughs> 그건 아니고 내가 붙여볼라 하다가 넣었다.
어떻게 해요?
뭐를.
뽕따기 해놨는 거 그냥 배관 속에 넣었어요. <laughs> 형님 친구는 다 점장하신 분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. <laughs> 나 적하다 빠진다 했잖아. 그런 뭐 빠져보지 하면서 확 엿보더라고. 원장님 오늘 막 유튜브 각 뽑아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네. 유튜브 각 뽑아주려고 마지막까지 열정적으로 하시네. 고맙습니다.
그 안에 보여야지. 아, 집게구나.
아, 보인다. 자.
보인단다.
아, 또 희한하게 넣으셨네.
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작대기로 이렇게 돌리면
이래가 될 일이 아니고 보살락하면 그냥 뭐 그게 뭐 외부 그 물 드나드는 배관은 아니라 가지고 뭐 크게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.
냄새 빼는 거라서
예, 그냥
그러니까.
자르자, 위로.
그래가 그냥 이러고 덮어보면 되니까.
덮어보고. 오케이, 그래 합시다. 길게 함부로 그냥 길게 잘라버려.
그래. 그러면 그래야 하기가 응.
에, 어차피 자르는 것까지 들어가면 안 됩니다, 형님.
<laughs> 뭐 두 개. 이제 자르기 이제 꺼내기 쉽겠지 뭐.
이거 하나 더 넣으실래요?
<laughs>
오케이.
됐다. 됐다, 됐다. 아유, 진짜 잘라볼 걸 그랬다.
아, 자르면 해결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.
아, 그래.
어떻게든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안 되네요. <laughs> 실력 미달로.
각이 안 나오니까 집어넣어.
예, 그렇죠, 맞아요.
아우.
잘 아시는 분이 그걸 넣었어요?
아니, 저는 자꾸 끼워 맞아. 팔이 짧았습니다.
아유, 잘하셨어요. 뭐 재밌게 했네요 또.
아유, 냄새 안 나온다. 끝났다. 끝!
이거 우리 애기들 간식인데 하나씩 가져가세요. 근데 여기는 빵이 아직 그거 얼어 있어요. 아까 그 빵. 하나씩 가져가. 음료수도 있고.
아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딸내미 좋아해.
그러니까 애기들 주면 가세요.
나도 우리 딸내미 줘야 되겠다.
그러니까 커피는 아까 그 커피.
우와.
아, 감사합니다.
커피도 가져가서 드세요.
고맙습니다. 몇 시 오셨는데요?
몇 시?
에?
그런 거 안락하지 말고.
아니, 몇 시 왔는데?
11시쯤 왔나?
아니 12시 반 돼가 왔지 뭐 11시 왔어.
그래? 12시 반?
많이 들고.
지금 몇 시인데?
6시.
그죠?
그건 그래요.
너무 고마워요 오늘. 아, 나는
아니, 두 분들 고생 더 하셨는데, 저는 뭐, 금방 했는데.
그러니까 뭐 두 분이 제일 많이 고생하셨고 나는 뭐 안 되는가 싶어서 걱정이 많더구만.
예.
그래도 어떻게
이게 문제가 아니고, 아까 저게 문제였어요. 저거 지금, 저거 빠준 거.
해결을 해주니까. <laughs>
변기 배관 막힌 게 어려운 게 아니고.
오늘 수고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막지 말고 잘 쓰세요.
네. 다음에 막히면 AS 해줘야 돼요. <laughs>
형님한테 전화하세요.